닦고 계신 거 뭐 좀 <laughs> 여쭤봐도 될까요? 너무 깨끗하게 닦으셔가지고.
전문 소독액 그 에탄올 들어간 거 사용합니다.
전문 소독액이 에탄올이 들어간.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깨끗하게,
성게알이랑 과일 야채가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원가 자체가 육수에서만 이미 3,500원, 4,000원이 나갑니다. 물회를 팔아서 뭐 이렇게 막 돈을 많이 벌고 싶다 이런 게 아니라 진짜 내가 만든 음식 많이 알리고 싶기 때문에.
자신있게, 좋은 식재료로 천지를 담았습니다. 천지를 먹다. 지금 보여드립니다. 저는 지금 부산 전포역에 와 있습니다. 특별한 한 그릇을 찾기 위해 온 것인데요. 그 특별함이 있는 곳, 천지를 먹다 서면 부전 본점입니다.
맛집을 많이 하는 남자가 미인을 얻는다. 앞치마.
오늘 미인과 함께 부산의 맛 한번 즐겨보시죠. <laughs>
8잔, 8잔.
저는 지금 대선 소주가 한 병에 몇 잔이 나올 것인가 진지하게 의사를 나누는 어르신들의 테이블 옆에서 침을 흘리고 있습니다. 오늘 방문한 천지를 먹다는 물회를 시그니처로 한 곳입니다. 그런데 사실 제가 회나 해산물집에서 제일 좋아한 것이 바로 초장입니다. 그 특유의 새콤, 매콤, 달콤하면서 끝에 오는 그 약간의 텁텁함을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초장을 베이스로 하는 육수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고로 어디를 가도 물회는 전문점이 아니면 잘 안 먹습니다. 아마 저와 같은 분들이 꽤 계실 것 같은데요. 그런데 여기로 오기 전 미리 찾아본 정보들을 보니 사장님께서 물회의 육수에 꽤 진심이셨습니다. 무려 6만 시간을 연구한 끝에 고안한 육수의 물회였던 것인데요. 이 집이 2023년 한국외식브랜드진흥원에서 고객 우수 브랜드 외식업 부분 1위를 차지한 집입니다. 그래서 더 기대가 되었습니다. 음식 나왔습니다. 색감 예쁘죠? 한우 채끝 육회 물회, 완도 참 전복 물회, 성게알 비빔밥, 그리고 고니 천지 해물 파전. 아, 이 파전, 새우튀김 등 사이드는 꼭 시키길 권해드리는데요. 저 개인적으로는 이런 물회 육수같이 고추장 베이스나 고춧가루가 들어간 육수에는 약간 기름진 것들이 정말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그 조합으로 드신다면 더 다양한 풍미로 음식을 즐길 수 있으시지 않을까 말씀드려 봅니다.
물회는 육회로 된 것과 전복 물회 두 가지로 시켜보았는데요. 육수를 마셔봤는데 이 육수가요.
그 바다 향이 왜 나는 거예요?
그 성게알에서 좀 많이 나옵니다.
아, 그렇구나.
성게알에서 나오고 그다음에 기장의 멸치, 기장 다시마 얘네들로 거의 그 바다 맛을 다 내는 거예요.
그죠? 맞아, 맞아.
근데 걔네들이 다 싼 게 아니잖아요.
네.
근데 저희는 진짜 그 부산 느낌을 딱 내고 싶어서 약간 과일 야채 맛도 나고 진짜 그 바다에서 느끼는 바다 향도 많이 나니까 여기는 좀 다르네?
맞아.
이런 말씀을 되게 많이 해주세요.
바다향이 가득합니다.
65시간 동안 숙성해서 이제 저온 숙성해서 만들고 있는 육수를 말하고 있고요. 이제 나오는 게 저희가 최대한 살얼음으로 만들어서 이제 손님들한테 대접하고 있습니다.
보통 새콤한 육수 베이스에 초장을 섞은 그 맛 많이 연상하실 텐데요. 부산 특화답게 진짜 바다향 가득한 육수 맛이 나요. 그리고 육수 자체가 바디감이 있습니다. 묵직해요. 그 대개 접하게 되는 물회 육수들은 동치미 육수 베이스에 초장을 가미한 그런 약간 가볍고 쨍한 맛이 있는 육수들이잖아요. 여긴 그렇지 않아요. 단맛, 산미감이 전반적으로 있으면서 약간의 고소함이 전체 맛의 덩어리를 코팅하듯 잡아줍니다. 묵직한 바디감을 선사하는데요. 끝에 약간의 바다향이 샥 오르거든요. 그 지점이 참 좋았습니다. 아주 인상적이더라고요. 만족스럽고요. 6만 시간 연구, 65시간 숙성 인정.
바다 맛이 되게 많이 나는 것 같아. 그지?
처음이랑 지금이랑 느낌도 틀리네.
그런데 처음에 육수만 드셨을 때의 맛과 재료들이 어우러진 뒤 드셨을 때, 그러니까 맛이 조금 풀어진 뒤 드셨을 때 그 맛이 또 다르거든요. 그리고 들어간 메인 식재료에 따라 물회 전반의 맛 밸런스가 또 한 번 바뀌기 때문에 음식이 제공된 후 잘 섞어서 드시면 더 맛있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선 이렇게 고명을 <laughs> 따로 드셔보십시오. 이거 꼭 드셔야죠. 우선 육회는 잘 아시듯 소고기 모든 부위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대개는 우둔살이나 홍두깨살, 아롱사태 같이 비교적 지방질이 낮고 가격적인 면에서도 저렴한 부위를 사용하는데요. 여기 천지를 먹다에서 사용하는 채끝살은 일반적으로 레스토랑에서는 구이나 스테이크용으로 쓰이는 고급 부위죠. 거기다 2 플러스라면 <laughs> <laughs> 너무 부드러워요. 약간 달달 고소하게 양념을 하셨어요. 그냥 고기 맛이 좋으니까 맛소금 이런 것도 안 치셨다 하더라고요. 이 육회 양념이 물회 육수와 함께 어우러지면서 물회 육수 특유의 바다향이 한 톤 살짝 눌러지는데요. 그리고 육수 맛이 더 묵직해집니다. 맛있게 잘 먹었어요. 그런데 더 대박인 것은 이 전복 물회였는데요. 전복이 올라간 물회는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야, 전복 사이즈 보세요. <laughs> 한 미, 두 미, 세미 딱 썰어서 딱 내어주십니다. 전복 사이즈 진짜 크죠? 활전복이고 완도산입니다. 이건 좋은 분들께 포장으로 갖다 드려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전복 사이즈 자체가 크니까요. 아니면 육회 물회에 전복을 추가하시는 방법도 있는데요. 그 또한 권해드립니다. 전복은 무조건 드셔야 돼요. 제가 이 전복을 보고 나서 광어에 대해서도 관심이 갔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의 전복을 쓰시는 분들이시라면 틀림없이 광어도 큰 광어를 쓰시겠다 싶었거든요. 수족관을 살짝 봤죠. 그런데 카메라엔 잘 담기지 않았는데 사이즈를 보니까 3kg급 이상을 쓰시겠다 싶어서 살짝 여쭤봤어요.
저희 광어는 앞에 수족관에 보시면 사이즈가 엄청 크게 저희가 나와드리거든요.
네. 네, 한 3kg?
네, 3kg대를 쓰고 있습니다.
갑자기 광어도 먹고 싶네요. <laughs> 그런데 음식을 맛보면 맛볼수록 이거 뭔가 잘못됐다. 재료값이 좀 많이 들어가겠는데 싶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육수 이미 3,500에서 4,000원 잡아먹지, 육회도 그 정도 들어가지, 또 야채들도 그 정도 들어가니까 직원들 인건비하고 막 제가 가져가는 돈은 2,000원, 왜 그럴 거면 장사 왜 하지? 약간 이렇게 하시는데, 우리가 이런 물회를 만들고 있고 우리가 이런 마인드로 하고 있다 이런 걸 잘 설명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저희 직원들한테도 그렇게 잘 설명을 해주고 있고 직원.
사장님 마인드 너무 좋으시죠? 요즘 이런 우직한 분들 보기 참 어려운 수상한 시절이라 생각하는데 제가 이분의 정돈된 마음에서 비롯된 진심 어린 말씀을 들으면서 직업정신과 삶을 사는 태도에 대해 많이 배웠습니다. 감동이었어요.
엄청 바삭하다.
잘 봐. 저는 이렇게 굽는 거야 하고 한 수 배우기도 배웠는데요. 고니파전, 고니 쫄깃하고 담백합니다. 그리고 생선 특유의 그 향 잘 살아있어요. 맛있게 먹었죠. 그런데 무엇보다도 전을 굉장히 바삭하게 부쳐주시거든요. 바삭해요. 맛있게 바삭해요. 물회와 같이 먹으니까 너무 잘 어울려요. 특히 요 바삭함이 음식 끝까지 유지되는데요. 먹으면서도 이 집 배달되면 대박이겠다 싶었거든요. 이 정도 바삭함이 유지될 정도면 완전히 자신 있게 포장 배달 각인데 싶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laughs> 배민을 켜보니 <laughs> 네, 입점해 계시더라고요. <laughs> 이 조합은 부산으로 여행 오신 분들이 숙소에서 한잔 하실 때 안주로도 권해드립니다. 바삭하고 고소함, 바다 냄새 가득한 파전에 부산 소주 한 잔이면 끝나겠더라고요. 권해드려요. 이 물회 육수의 바다 맛을 책임지는 성게알 우니는 비빔밥으로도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밥을 비비시기 전 이 성게알 꼭 한번 먼저 드셔보세요. 어우, 녹진해. 금태 두르듯 샛노란 우니를 넉넉히 휘리릭 둘러주셨어요. 그래서 밥 한 술씩 뜰 때마다 우니가 씹히면서 짙은 내음이 함께 올라와 좋았습니다. 이 비빔밥은 우니 향이 포인트예요. 그래서 간을 최소한으로 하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더 좋았습니다. 미역국을 함께 해주시는데요. 안에 소고기가 듬뿍 들어있어요. 미역도 듬뿍이고요. 감사, 완전 thank you죠. 밥 잘 먹은 아이는 어느새 사장님으로부터 받은 간식을 손에 들고 좋아하고 있었습니다. <laughs> 아우, 이러면 엄마도 마음 또 찡해지죠. 감사할 따름입니다.
오늘은 뭐 다 만족스럽네요. 처음엔 다 먹을 수 있을까 고민을 했거든요. 뭐 근데 그런 고민을. <laughs> 다 먹고 나오는 길에 사장님을 잠시 뵐 기회가 있었는데요. 앞으로의 계획과 컨셉트에 대해서도 짤막하게나마 들을 수 있었습니다.
동래점, 광안리점 이렇게 하고 부산에는 추가 매장은 없을 것 같아요. 여기 지역은 여기대로, 여기 지역은 여기대로 약간 다 다르게 물의 베이스는 똑같은데 주인공이 달라지죠. 뭐.
네, 지금 천지를 먹다는 부산의 천지를 먹으며 진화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번 경험을 통해 앞으로 부산에서 이 천지를 먹다가 명실공히 물회 맛집으로서 자리를 정말 잘 잡아나가겠구나라는 확신이 들었는데요. 제 개인적으로 물회를 먹은 지는 얼마 되지 않았지만 바다 한 그릇을 싹 비운 것은 실로 오랜만이었습니다. 시원한 바다를 즐길 수 있어서 정말 좋았는데요. 아, 다 비우고 나니 벌써 여름이 성큼 다가온 것이 더 느껴지네요. 시원한 오후, 기분 좋은 점심, 마음의 바다라는 한 점을 찍고 오후를 힘차게 보내었는데요. 여러분도 시원함을 가득 느낄 수 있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laughs>